어린이에게 어울리는 물건, 어떤 것이 떠오르시나요? 네 살 시드라는 여느 아이처럼 물놀이를 하기 위해 구명조끼를 입지 않습니다. 시드라는 전쟁을 피해 목숨을 걸고 바다를 건널 때 이 조끼를 입었습니다. 낡은 구명조끼 하나에 의지한 채 모든 것을 삼켜버릴 듯이 어둡고 깊은 바다를 건너던 시드라는 얼마나 무서웠을까요? 폭격으로 집과 가족을 잃은 바디르에게 인형은 이제 유일하게 남은 가족입니다. 폭탄이 비처럼 쏟아지던 날 바디르는 운 좋게 살아남았습니다. 하지만 더 이상 엄마 아빠를 만날 수 없었습니다. 바디르는 모든 것이 무너진 그곳에서 오늘도 엄마를 기다립니다. 전쟁과 가난을 피해 도망친 어린이 천백만 명. 아이들은 살기 위해 위험을 무릅쓰고 도망쳤지만 갈 곳이 없어 오늘도 길 위를 떠돌고 있습니다. 누구의 보호도 받지 못하는 아이들은 추위, 질병, 인신매매, 범죄의 위험에 그대로 노출되어 있습니다. 유니세프와 함께 이 아이들을 지킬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의 후원은 안전한 보호시설이 되어 어린이들을 지킬 것입니다. 매일 밤 길위에서 두려움에 떨고 있는 어린이들을 유니세프와 함께 지켜주세요.